안녕하십니까. 효산인력개발원 펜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육관리 조직의 직업역량관리 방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취업을 하든 조직에서 업무 성과 관리를 하든 조직 기능과 업무 수행 요건, 직무 역량관리 방안을 충분히 알고 있어야만 조직에서 성과지향적인 역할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교육관리 조직의 기본 역할은 어떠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관리 조직은 말 그대로 조직원의 역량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또 개발하는 역할이다. 그 이제 교육 대상을 관리하는 것은 인사관리팀에서 하게 되고, 교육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이제 교육장 관리, 물론 이제 교육 어떤 강사 관리도, 교육 전반에 대한 관리도 교육관리 조직에서 실행하게 되겠죠. 그 이제 통상적으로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교육 강사를 육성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역량개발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는데, 대기업군은 이제 자체 강사 한 사오십 퍼센트, 중견기업 어떤 전원은 대부분 이제 외부 이제 외래 강사에 의존하는 이제 그런 성향들이 있다. 그렇게 이제 의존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사업 분야별로, 사업 분야라는 것은 조직 어떤 단위 분야별로 필요로 하는 교육을 접수받아서 그 교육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교육기관 섭외를 해서, 또는 강사들을 섭외를 해서, 사내 강당이 있다 그러면, 교육장이 있다 그러면 사내 강의에서, 그렇지 않으면 이제 교육 외부 어떤 교육 파견을 실행하는 이런 역할을, 그래서 이제 인사팀에서 인적자원 육성 방안을 지원해주는, 그 다음에 이제 인적자원 육성 관리 인프라 구축에 관련됐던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또 교육의 분야, 과제, 패턴은 신입사원은 기업의 문화적인 속성이나 업무 태도적인 어떤 관점, 몰입의 태도적인 집중력에 관련됐던 내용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 기초 역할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 뭐 재직자, 이제 재직자는 나머지 신입사원은 왜 모든 어떤 조직 구성원을 재직자라 그럽니다. 재직자. 이제 승진 승급했을 때 교육훈련, 부서를 이동했을 때 교육훈련, 또 이제 기업의 어떤 사업 목적에 준하는 과제를 전달시키는 어떤 교육훈련, 이런 다각적인 어떤 교육훈련을 실행한다. 직무순환자, 직무순환자 부서 이동, 이제 갱로 이동하는 그 과정에서 능력을 전문화시킬 수 있도록 인사조직팀에서 목표, 인적자원을 육성할 수 있도록 거기에 관련됐던 교육 프로그램 개발, 운영. 이제 운영은 교육장 운영이죠. 뭐 강사 운영, 교육 부교자재 운영, 이제 교육, 이제 교육 어떤 성과 어떤 평가, 이제 이런 어떤 역할을 실행한다. 핵심 역할 말씀드렸던 대로 인적 자원 육성에 필요한 교육 프로그램 교재를 개발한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 강사도 육성하고 사내 강사를 육성해서 교육을 실행하는 부분이 가장 어떤 방법론적으로 또 어떤 역할적으로 또 이해시키는 어떤 수준적으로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다만 교육 강사들이 능력은 뛰어나고 여력은 풍부한데 이제 강단에서 체계적으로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메커니즘, 커뮤니케이션 어떤 체계, 이제 교수법이죠. 교수법이 아주 뛰어난 분들도 있고 좀 미흡한 어떤 분들도 있고 뭐 이런 이제 편차가 다소 발생됩니다. 그래서 강사 육성한 그 관점에서 아주 역량이 뛰어난 분이 이제 강사로 선임해서 교수법을 트레이닝하는데 자기의 어떤 관습적인 어떤 패턴이 있다 보니까 쉽게 학습이 안 된다. 저희들 이제 용역할 때 그런 메시지를 많이 이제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내에 이제 교육 강사를 육성해서 운영하는 부분이 이제 교육장이라든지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충분히 이제 구축되어 있을 때, 또 이제 현업에 있는 분들은 이런 교육 프로그램 개발에 좀 생소하거든요. 그럼 이제 뭐 교육팀에서 그런 어떤 메시지를 받아서 정보를 받아서 자료에 의해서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구성해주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토대로 심의를 받고 그 내용 토대로 이제 현업에 있는 강사들이 자기 역량을 결합시켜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러면 굉장히 이제 효과 있는 교육이 또 합리적으로 수준 높게 목적에 맞게끔 실행될 수 있겠죠. 막 그런 어떤 관점에 상당히 중요시되는 어떤 역할의 패턴이다. 그걸 하지 못할 때는 이제 외부 강사. 그러면 이제 참석자 현황이라든지 수준이라든지 어떤 관점에 서로 분산돼서 교육 효과가 좀 떨어지는 뭐 실질적인 현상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성과 관리, 결국 이제 인적 자원 육성에 최적화되어 있는 교육 프로그램. 그 다음에 이제 핵심 가치를 실행할 수 있는 문화적인 어떤 개발. 결국 이런 이제 교육 문화적인 개발에도 기업 문화라는 것은 가치 개념을 확립시켜서 전사적인 통일성을 유지하는 그게 이제 기업 문화 개발의 어떤 패턴이니까 그러면 정신적인 교육이죠. 또 기업 어떤 경영 방침과 목표에 대한 이해력 교육, 이런 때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이제 전달해 줘야 되는데, 쉽게, 왜? 고정관념, 고정관념. 자기 어떤 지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가치 개념이 쉽게 이제 변화되지는 않죠. 이십사 시간 기업의 어떤 문화적인 틀 속에 머물러 있다 그러면 쉽게 이제 기업 문화도 개발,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통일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근무 시간에는 기업 문화, 퇴근한 이후에는 가정 문화, 지역사회 문화, 또 자기 어떤 지향하는 그런 관점의 하위 문화에 다양하게 노출되다 보니까 일정 어떤 시간 머무르는 그 기업 문화 속성을 수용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어떤 이런 특성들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교육 어떤 운영 과정의 어떤 문제인데, 어쨌든 그런 어떤 역할도 실행한다. 그 다음에 이제 핵심 인재, 인적자원 육성에 관련됐던, 그런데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려 그러면 교육 인사관리팀에서 요구도, 요구도, 또 현업에서 현재 역량의 요건과 추가적으로 인적자원을 육성할 어떤 목표 단위, 그 계획을 수렴받아서, 수렴받아서 이제 또 관련됐던 교안의 자료를 확보해서 실무 어떤 분야별로 생산인, 기술, 그 다음에 품질, 영업, 마케팅 전략, 홍보, 뭐 재무, 회계 각각 분야별로 수렴을 받아서 이제 교안을 구성하면 되겠죠. 이제 수행 요건, 이 강좌가 다른 어떤 강좌에서는 삼 회차로 구분돼서 한 회차당 이십 분씩 총 육십 분 강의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 내용에서는 이 내용도 상당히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게 됩니다. 근데 이번 강좌는 한 십이, 삼 분 내에 총괄적인 현황, 교육 관리 조직이 어떠하다는 특징적인 개념만 이해하는 시간이다 보니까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드리지 못하고 인적자원 교육 프로그램 개발 말씀드렸던 내용을 실행한다. 그 다음에 이런 역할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지식과 능력, 업무 행동이 있다는 형태로 이제 포괄적으로 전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교육 행정처리, 그 다음에 평가, 연수원 운영, 뭐 교육청 운영과 관련됐던 전반적인 어떤 관리 체계를 확립하는 내용이죠. 교육 어떤 시행, 그 다음에 이제 관련됐던 부분별 이제 직무수행 능력이다. 이런 능력의 요건, 역할의 패턴, 직무 범위 속에서 어떤 적성이 필요하냐. 그 다음에 이제 인적 자원이라는 하나의 어떤 목표 지향성, 그 다음에 요구하는 또 미래 지향적으로 추진해가는 어떤 사회 방향, 현재 요구하는 능력의 특징들을 분석해가지고 그걸 교육 프로그램화, 내부적인 프로그램 구축, 외부 교육 프로그램 수용, 또 강사 섭외, 이런 어떤 관점으로 역할을 실행하는 정력을 갖춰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직무 능력, 능력. 기본적으로 이제 역할은 교육 목표 방향 설정. 목표 방향은 인적자원 개발, 인사관리팀에서 어떤 분야별로, 어떤 계층별로 요구되는 프로세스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왜? 인적자원의 역량관리, 수준평가관리는 교육 진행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학교 다닐 때 강의받고 시험을 치듯이 그는 인사관리에서, 참 교육관리에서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인적자원의 역량 바란스는, 수준은, 육성은 인사관리에서 하기 때문에 그쪽의 정보를 토대로 직업 역량 교육 프로그램, 프로그램 틀을 짜가는 데 필요한 능력, 뭐 교육공학이라든지 방법, 이런 어떤 능력을 토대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역할, 역할을 잘할 거면 추진력 목표로, 또 이제 섭외를 왜 필요하냐? 외부 강사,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사내 강사, 사내 강사 초청하려고 하면 대부분 다 기피합니다. 현재 업무가 바쁘다더니 난 강의 능력이 없다더니 아주 어떤 지식과 경험이 뛰어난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설득해서 이제 강사로 초빙될 수 있도록, 또 외부 강사들은 서로 강의를 해주려고 요청을 하니까 그는 쉽게 이제 섭외가, 그 대신 이제 섭외라기보다 아주 면밀하게 이제 분류 분석을 해서 가장 능력이 뛰어나고 우리 컨셉에 일치되는, 일치되는 그런 강사를 초빙 또는 이제 활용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직업 역량 개발 단계별로, 단계별로 실무자, 실무자. 뭐 인사팀의 전반적인 내용도 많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지원해주는 교육 프로그램적으로, 교육 운영적으로 지원해주는 부분이 되더라도 그 모델을 토대로, 요구도를 토대로 교육 프로그램을 설계하기 때문에 인사관리 전반의 내용들도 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구성, 이제 각 강사가, 사내 강사가 프로그램을 구성한다. 그러면 자기 어떤 분야별로 하나의 어떤 체계성만, 그 다음에 요구되는 관점만, 또 교육 어떤 공학적인 어떤 프로세스만 검토하면 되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을 때는 이제 대행해준다, 교육교환을 대행해준다 할 때는 각 분야 분야의 자료를 수집해서 구성할 때 체계적인 논리적으로 구성하더라도 내용을 알고 구성해야 되지, 모르면 중요한 내용을 빠뜨리고 중요하지 않는 내용 설정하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이해할 수 있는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혹시 이제 면접 어떤 과정에서는 교육, 인적자원 운영이라는 틀 속에서 적재적소에 필요한 인적자원의 실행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 개발, 강사관리, 교육장 운영, 그 다음에 이제 교육 성과 어떤 평가관리 하는 역할이 이제 기본이라는 관점으로 이해를 해서 면접에 응하시면 아마 좋은 어떤 평가를 받고 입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다. 이제 그 이후에는 자, 각 분야별로 교육 프로그램 운영, 설계, 관리 전반에 대한 역량들을 확립시켜 가야 되겠죠. 자, 이 교육 프로그램은 효산인력개발원에서 지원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오제이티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직무 분야별로, 그, 즉 교육 관리 조직의 온라인 강좌가 한 이십, 한 칠, 팔 회차 구성돼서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역량 개발에 필요한 경우 많이 활용하시면 뭐 취업뿐만 아니라 입사한 이후에 교육관리 실행 업무를 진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